彼こそが後に魚人海賊団を率いる冒険家フィッシャータイガー。魚人たちを多く虐げるその町の奴隷解放のために、彼は力の限り暴れ回った。種族として人間を嫌ってはいても、奴隷たちに区別せず何千人ものあらゆる種族を解放してくれたのじゃ。わらわたちも決死の思いで逃げた。彼には計り知れない恩がある。
로저와 가프가 고군분투 끝에 전력을 쏟아부어 록스를 쓰러뜨리는데 성공하고 저주까지 풀게 하였다. 이로 인해 셋 다 체력이 소진됐을 때 신의 기사단이 등장했고 록스를 처리하면서 갓벨리는 역사에서 사라지게 됐다. 레일리와 가바는 로저와 가프를 구해냈고 덤으로 보물까지 다량으로 들고 왔는데 그 중에는 보물 상자 속에 숨은 샹크스도 있었다. 사건이 종결된 후 모르건즈는 가프의 치적으로만 보도했고 센고쿠의 묵인에 서로 다투기도 하였다. 또한 현장에 있었던 드래곤은 수감되었고 해군뿐만 아니라 가프마저 경멸하게 됐는데 역으로 가프는 드래곤에게 열쇠를 건넸다. 한편 록스의 죽음을 계기로 더욱 평화를 중시한 하랄드는 엘바프를 떠나 해군으로 향하였고 자신의 각오를 보이고자 뿔을 떼어내며 만화는 끝이 났다. 이번 화 표지는 노지코와 겐조가 함께 물고기 도감을 훔쳐가는 고양이를 지켜보고 있다. 엘바프를 떠나 해군 본부로 향한 하랄드는 자신의 뿔을 뽑으면서까지 진정성을 증명하고자 했고 엘바프의 평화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여 세계 정부 휘하로 들어가 명령에 복종하였다. 천년 동안 거인족이 저지른 죄를 만회하기 위해 세계 정부의 명에 따라 하랄드는 절대적으로 움직였고 보이는 대로 해적선을 두동강 내어 존재를 알렸다. 해적들 사이에서 하랄드에 관한 이야기는 널리 퍼졌고 그랜드 라인을 넘어 임펠다운까지도 전해졌다. 안개 낀 해역에서 해적선을 집어삼킨다는 소문이 돌았으나 마의 삼각지대의 생물이 아님은 드러난다. 록스 해적단이 무너지게 된 후 시간은 흘러 출신 해적들은 각자의 영역을 구축하고 해적왕으로 불린 로저가 처형된 이후까지도 하랄드는 여전히 세계 정부의 명을 따르고 있었다. 록스가 죽은 이후부터 자신의 충성심을 증명한 하랄드는 오로성에게까지 그 공로를 인정받아 신의 칼날이라는 계급으로 진급하여 자신들의 일원으로 인정받게 되었다.
이때 오로성은 신의 기사단 계급에 대해 설명하는데 천혜의 계약인 신의 칼날은 희미한 연결일 뿐 심해의 계약과 심연의 계약이 정식적인 기사단의 계급으로 기사단이 되어야 엘바프가 가맹국이 된다는 언급을 한다. 특히 여기서 신의 연결에 대해 언급하는데 그동안 등장한 신의 기사단의 능력, 임무의 빈예 등 어떤 의미인지는 드러나지 않았다. 그렇게 시간은 십오 년 전으로 흘러 피셔 타이거가 마리조아를 습격했다고 알려진 시점으로 바뀐다. 당시 노예였던 피셔 타이거는 풀려진 수갑과 함께 방황하고 있었는데 자신의 앞을 가로막고 있었던 병사를 공격했지만 그 병사가 걸친 천만 잡아냈다. 그러나 그 병사는 피셔 타이거에게 채워진 목수갑을 풀었고 그렇게 수많은 노예들이 해방되는 습격 사건이 전개되었다. 습격 사건이 벌어진 후 수습하고 있었을 때 새로운 기사단원이 모습을 드러냈는데 바로 샹크스였다. 천혜의 계약을 맺은 그는 제복을 입은 기사단원이었다. 샹크스는 샴록과 함께 동행하고 있었고 자신의 공로를 보여주기 위해 습격 사건의 범인을 찾고자 하였다. 또한 그 병사의 외형은 샹크스와 비슷하기에 그가 피셔 타이거를 도운 암시를 보여준다. 하랄드가 자리를 비운 엘바프에서는 로키와 하이루딘이 거인족에 걸맞게 성장하였지만 이다의 몸은 쇠약해져 간호를 받고 있었다. 하이루딘은 병을 고치기 위해 바다로 나섰고 로키는 이다가 악화된 원인을 찾아 나섰는데 술마을의 거인들이 독을 탄 것을 알아냈다. 이다는 엘바프가 아닌 사우스 블루 출신이기에 외지인이 여왕이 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다는 이유로 이다를 독살하였다는 사실을 로키에게 알려주었다. 그 말을 들은 로키는 곧바로 분노하게 되어 술마을의 일대를 쓸어버려 초토화시켰다. 비록 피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자신의 어머니로 여겼고 이성을 잃은 로키의 모습과 함께 만화는 끝이 난다. 이번 화는 엘바프의 평화를 위해 세계 정부의 전력이 된 하랄드를 볼 수 있었으며 또한 스릴러파크 편 때 나온 마의 삼각지대도 언급되었다. 천혜의 계약으로 신의 칼날이 된 하랄드는 완전히 그들의 일원이 됐음을 알 수 있었고 신의 기사단의 계급도 밝혀지게 됐다. 노예였던 피셔 타이거가 습격을 주도했으나 그 배경에는 샹크스가 있을 수 있다는 암시가 드러났고 또한 왜 샹크스는 신의 기사단이 되려 하는지 이 시기에 왼쪽 눈에 붕대를 감고 있는 등 더 밝혀져야 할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다. 이다를 독살하려는 술마을 주민들을 로키가 초토화시켰기에 하랄드가 자리를 비운 엘바프가 어떤 혼란에 휩쓸리게 될지 다음 화의 관전 포인트이다.
革命成功のななカ国は現在政府への天上金の上納と資源の輸出を全て拒否している。
世界各チャブルで革命軍は政府の運搬船を襲い、マリージョアへの物資の流れを止めてるわ。あの高さのせいでマリージョアは無敵の要塞と言われてるけど、兵糧攻めには耐えられまい。やばいし、金も食料もないクラッシュ。
効果は出ますよね。
ほぼ確実にな。全ての物資を止められてるわけじゃないが、しかし着実に彼らを苦しみ始めているはずだ。うん。そして当然それに黙って耐えるような相手じゃない。神の騎士団が動き出したら戦いはそこからだ。